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이 아니고 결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엄마 아빠의
아빠의 생일 축하.
아니 결혼 축하라니까.
됐다.
어, 야.
아니야, 후. 한번 더.
야, 이거 내가 내가 불러야지.
오케이. 네,
어, 뭐야? <laughs>
됐다, 됐다.
불 켜줘.
니 빨리 가.
불 켜. 얼른
니는 빨리 가.
결혼은 <laughs> 기적이지요. 주께 영광 올려드립니다. <laughs> 박정환이의 진심 어린
버릴까?
고마워.
니 왜 팔아?
여보, 여보 고마워.
아빠.